본 의원이 확인한 바에 따르면 이수 회장 비자금 사건의 핵심은 천신일에 있지 않다. 청와대가 관련된 남상태 연임 로비 사건이 이수 사건, 천신일 사건이 모든 거의 핵심이다. 그런 말씀 들어보셨나요?
어, 저도 별로 듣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어쨌든 그것이 어떤 것이 뭐 본질이다 핵심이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고 법과 원칙에 따라서 부정이 있는 곳에는 다 수사를 할 겁니다.
이미 천신일은 깃털이다. 대통령 부인 김윤옥 여사 등 정권 실세가 관련되어 있는 몸통은 따로 있다. 이걸 덮기 위해서 천신일 사건을 서둘러 조용히 있다가 서둘러 수사한다. 동의하십니까?
그 말 처음 들어봤습니다.
화면 좀 보이시죠? 자, 저기 보면 남상태는 천신일을 통해서 자신의 연임 로비를 합니다. 뿐만 아니라 김윤옥 여사를 통해서 로비 시도를 합니다. 이천구 년 일월 십구일 대통령 처남 김재정이 골프를 치다 쓰러져 서울대병원 입원하게 됩니다. 이때 남상태는 병간호를 하고 있던 김재정 처의 도움으로 김윤옥 여사의 병문안 일자를 알아내고 병실에서 김윤옥, 김재정 처 대통령 사돈인 최인식 그 의사 주치, 남상태, 남상태 처 이렇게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월 초에 대통령 동서인 황태섭, 이분은 이명박 대통령의 옛날에 후원회 사무국장이기도 했습니다. 이 황태섭이 주선해서 남상태 처하고 청와대를 들어가서 김윤옥 여사가 만나게 되고 여기서 남상태 연임 로비가 청탁이 이루어진다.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습니까?
어, 들어본 적도 없고 뭐 있을 수도 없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있을 수 없다고 단정하십니까?
글쎄, 뭐 이런 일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자, 화면 계속 띄워줘 보세요. 남상태 처의 청와대 방문 사실은 다음날 김윤옥 여사의 부속실장이 김재정 처, 김재정 처에게 전화로 직접 알려주게 됩니다. 며칠 후 이월 십일경에 김윤옥 여사는 정동기 민정수석, 당시 민정수석에게 남상태 연임을 챙겨봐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이월 십오일 날 정동기 수석은 민유성 산업은행장을 만나 김윤옥 여사의 뜻을 전달합니다. 연임의 뜻. 정동기, 민유성 이 두 사람의 만남은 국정감사에 확인된 거 아시죠? 아십니까?
예, 저는 하여튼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이 사실.
아니, 정동기, 민유성 두 사람이 만났다. 두세 차례 만났다. 이거 국정감사에 나온 사실인데 아신가요?
그 만난 사실은 저 없는 것으로 보고받았습니다.
만난 사실이 국감에서 만났다는 걸 확인했다는 걸
아, 저는 그 보고를 받지는 못했습니다.
보고 받아보세요. 만났으니까. 민정수석과 산업은행장이 만나는 것 흔치 않은 일이고 이례적인 거 아시죠?
그, 뭐 민정수석은 그 산업은행장을 뭐 민정, 전체 민정을 관여하기 때문에 만날 수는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이 건으로 해서 만났다는 보고를 제가 받지를 못했습니다.
계속 화면 좀 띄워줘 보세요. 이월 십구일 날 민유성 산업은행장은 대우조선 해양 이사진들에게 남상태 연임시킬 의사를 전달하고, 그리고 다음날 이월 이십일 날 이사회에서 남상태 연임이 확정됩니다. 문제는 이런 과정의 거액의 사례금이 천불짜리 아멕스 수표 다발로 김윤옥 여사와 황태섭 그 동서에게 전달됐다. 이것이 이번 사건이고 이걸 감추자고 천신일을 불이합을 해서 수사한다. 이것이 이 사건의 본질이다. 이해되십니까?
저는 전혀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산업은행 주변과 국회, 청와대, 검찰 주변에 다 나온 이야기입니다. 이 수사 간단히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제 이야기가 진실인지 가짜인지 확인할 수 있죠? 확인하시겠습니까?
주변에서 그런 얘기가 있었으면 저도 들었을 텐데 저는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말씀하신 거 확인하시겠습니까, 수사? 확인하시겠냐고요? 국회에서 국회의원이 책임지고 발언을 하는데 이 점에 대해서 확인하시겠냐고요, 장관.
수사할 만한 뭐 가치가 있으면 하겠습니다만 그 가, 뭐 검, 뭐
그러니까 가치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시겠냐고요. 답변하세요. 이 수사는 남상태 처가 청와대를 갔는지, 정동규와 민유성이 만나 무슨 얘기를 했는지, 김윤옥 여사의 부속실장이 김재정 처와 통화를 했는지, 이 세 가지만 확인하면 됩니다. 확인하시겠습니까?
단순한 루머에 대해서는 검찰에서 지금 수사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거 지금 제가 루머를 모아서 한 겁니까?
근거를 한번 대주시면은 그 근거에 대해서는 저 근거를 주시면 저희들이 그 근거를 보고 저 검토를 하겠습니다.
들어보세요. 저는 지난 칠월 육일 국회 브리핑룸에서 남상태 연임 로비 수사를 무마한 세력이 있다, 이렇게 의혹 제시했습니다. 혹시 그거 아십니까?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듣지를 못했습니다.
화면 좀 보여보세요. 방금까지는 남상태 연임 로비, 로비 과정이고 이건 로비 수사에 대한 무마 과정입니다. 중앙의 붉은색 선이 청와대 김윤옥, 민정수석, 권재진, 중앙지검 노환균 지검장 이 라인이고, 우측은 이재오의 측근인 상임고문 오동섭 라인입니다. 좌측은 천신일, 이귀남 우리 장관, 노환균 지검장 라인입니다. 올 삼월경에 이제 남상태와 김재정 관계가 막 의혹이 증폭되니까 청와대 민정수석 감찰팀에서 김재정의 최측근이고 다스 이사인 이영배를 조사하게 경주로 내려가려고 합니다. 근데 청와대에서 김윤옥 여사의 뜻이라며 조사 중지 내려집니다. 이거 알고 계십니까?
처음 들어보는 말씀.
이런 사실에 대해서 확인하고 조사하시겠습니까?
어, 그, 그런 과정에 관한 근거 자료를 주시면 저희 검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공업 이수호 회장 비자금 수사하고 있죠.
예.
남상태 연임 로비 수사하고 있습니까? 안 하고 있습니까?
그 포함, 뭐 포함해서 전부, 전반적으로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정확히 남상태 연임 로비 사건 언제부터 수사하게 됐습니까?
음,
구체적인 날짜를 말씀해 보세요.
구체적인 날짜를 제가 기억을 못하고 있습니다. 좀 됐습니다.
팔월 십일 중앙지검 삼 차장은 남상태 연임 로비 사건 하지 않는다. 그런데 시월 십팔일 김준규 총장께서는 국정감사에서 수사하고 있다. 언제 수사한 겁니까? 정확하게. 팔월 말부터 구월 사이에 결정된 겁니까?
어, 임천공업 그 압수수색 할 때부터 시작을 한 겁니다.
인천공항 압수수색할 때부터 참, 바로 수사, 연임 로비 수사도 했습니까?
예. 예, 포함해서, 아니, 포함해서 지금 하, 여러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칠월 육일 기자 브리핑에서 이수 대표 계좌 추적이 있는, 인천공업 대표 계좌 추적이 있는 유월 십오일에 남상태 관련 압수수색 영장을 작성하다가 외압에 의해서 영장 청구 포기했다. 이런 브리핑을 했는데 확인했습니까?
어, 법사위에서도 그 질문이 있었습니다만 당시 검찰총장이 에, 인사를 바로 앞두고 그런 압수수색을 하겠다고 해서 인사를 끝나고 나서 하는 게 옳다. 그렇게 해서 바로 인사 끝나고 압수수색 영장을 들어갔고 그것을 근거로 해서 바로 구속영장도 해서 구속이 됐던 것으로 제가 보고를 받았습니다.
이수 대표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은 유월 십오일 날 했고, 그쯤에 남상태 연임 로비와 관련된 압수수색 영장.
예. 아닙니다. 이, 그, 임천공업 계열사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이었고 그것에 대해서 그 인사가 바로 끝난 뒤에 다시 영장 청구를 했고
그러니까 계열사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은 끝났고요. 제대로 집행됐고, 제가 지금 말한 것은 남상태 연임 로비와 관련 압수수색 영장입니다.
제가 보고받기로는 연임로비에 관한 압수수색 영장이 아니고 계열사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으로 보고를 받았습니다.
본의원의 브리핑에 칠월 육일 브리핑에서 확인 안 하셨죠?
예, 제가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천신일 장관과 장관은 고대 선후배 관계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좀 돈독하신가요?
뭐 선후배 관계입니다.
천신일 장, 저 천신일 씨의 도움으로 장관이 되셨다 이런 이야기도 하십니다.
저는 뭐 그렇다고 생각은 안 합니다.
예?
저는 그렇다고 생각을 안 합니다.
노환균 지검장하고도 고대 선후배 관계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본 의원의 제보에 의하면 이 압수수색영장을 중단시킨 외압 당사자가 장관이라고 합니다.
저는 그 사, 그렇게 영장이 반려된 사실을 이번 국정감사 시에 알았습니다.
그러면 그에 대해서 억울할 수도 있는데 조사하시겠습니까?
그 뭐 범죄 혐의가 될 만한 사항이 아니라서 조사 대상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수회장 횡령 비자금이 얼마입니까?
지금 제가 정확하게 기억을 좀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질의하겠다고 말씀드렸을 건데.
예, 그 질의서가 지금 <laughs> 야, 예,
아니, 질의서 드렸죠, 요지를. 시간이 왜 질의를 안 하는데 자꾸 갑니까? 구속 당시에 육백억, 칠백억이라고 했습니다.
예, 예,
그러시죠? 기소 당시에는 삼백오십사억이라고 했어요.
예.
그러면 사라진 삼백억가량이 어디로 간 겁니까?
그것을 영장 당시에는 여러 가지 그 자료가 완전 완벽하지 못한 상태에서 영장을 청구했던 것으로 알고 있고요. 어, 기소 당시에는 이것저것 또 본인이 변명한 것을 찾아보니까 또 빼고 해서 아마 그렇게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일설에 의하면 사라진 삼백억이 남상태 연임 로비에 쓰여졌다. 제가 시간이 없어서 여기에 자료에 제시된 다섯 가지 의혹이 있습니다. 이걸 조사하지 않고서는 천신일을 백 번 조사해도 남상태 연임 의혹과 남상태 뒤에 숨어있는 김윤옥 여사를 포함한 정권의 실세에 대해서 확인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수사하세요.
하여튼 뭐 관련 근거 자료를 주시면 저희들이 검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니, 말씀 말고 근거 자료를 주시면 저희 검토하겠습니다.
확인해 주세요.
그 근거 자료만 주시면 저희 검토하겠습니다.
근거 자료 주시면 드릴 테니까 확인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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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거 자료 주시면 검토하겠습니다.